레위기 23장 27절 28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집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레위기 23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여러 절기들을 이야기합니다. 유월절, 또 무교절, 안식일, 또 초실절, 칠칠절, 나팔절, 또 장막절, 초막절, 이 모든 절기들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의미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절기들의 공통점이 있다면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하여서 그 죄를 회개하고 정결한 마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특별히 스스로 괴롭게 하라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것은 마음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또 육체적으로든 불편하게 해서라도 자신의 죄에 대하여 깊은 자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유대 전통에는 이런 회개의 시기에는 음식은 먹지 않는 것은 당연하거니와 물도 마시지 않는 철저한 금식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몸부림치는 전통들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경건의 전통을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는 금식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금식하는 이유를 우리가 잘 이어받아야 되는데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죄는 크든지 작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큰 죄가 좀 다르게 느껴지고 작은 죄는 좀 가볍게 여겨지지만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티끌 같은 죄도 용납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단호하고 죄를 타협하지 아니하고 거룩함을 회복할 때 우리는 어느 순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우리 속에 용납하고 은밀하고 습관적인 죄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괴롭게 하더라도 그 은혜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